자, 이제 아홉 번째 라운드 뉘르부르크링 지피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또 오래된 트랙이네요.
네, 부르크링이라는 말, 예, 그리고 노르테슐라이페라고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아주 큰 트랙이 이제 그린 지, 녹색 지옥이라고 불리는 그 트, 풀코스는 아니고, 음.
그쵸. 그린 헬. 네네.
네, 이제, 이제 지피, 네, 포뮬러 원 코스인데, 예, 우리나라에도 보면 우리나라 지명에 부르크링이 합, 합성어가 돼서 뭐 마성 부르크링, 뭐 대청 부르크링, 뭐
맞아요.
맞아요.
내부순환 부르크링, 뭐 여러,
네.
내부순환 부르크링.
예, 뭐 맞습니다. 자유로 부르크링 막 이게 붙이기 나름인데 그런 명칭, 예, 그런 대명사가 나오게 된 배경이 바로 이제 뉘르 지피 이 트랙에서 나온 말입니다.
예. 자, 준비된 그리드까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규민, 박윤호, 김영찬, 임재혁, 박지영, 최준원 선수가 포진했습니다. 자, 박현준, 신우진, 김동준, 최유준, 양정엽, 홍선희 선수입니다. 자, 이어서 주유진, 양기주, 배재민, 신우섭, 강성옥, 그다음 장홍서 선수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다음 그리드입니다. 박홍, 허진영, 강신홍, 이한성, 안희정, 권혁찬 선수입니다. 아, 아홉 번째 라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첫 코너에서 굉장히 브레이킹 감속하면서 바깥쪽으로 밀릴 수 있거든요.
네.
자, 언급하셨던 그 첫 번째 코너에 대한 부분 살펴봐야 되겠고, 박윤호 선수 자체가 좋은 그리드를 땄기 때문에 어허!
자, 이 구간.
어!
크게 밀려나는 선수가 좀 눈에 띄었어요.
어. 자, 지금 뭐 느낌이 볼링공처럼
장외로 날아갔어요. 네.
예.
그냥 날아갔거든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직선 구간이 거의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이 한 구간밖에 없어요. slipstream 일어날 수 있는 구간 이 구간이거든요.
오호, 그걸 이용하는
자, 김영찬.
네.
김영찬인데요. 자, 빠르게 이용한 채로 아, 좀 앞서 나가면서 약간의 컨택이 있긴 했습니다. 지나쳐갑니다.
아, 이건 김영찬 선수가 잘한 거고, 방금 전 김영찬 선수의 추월은 조금 더 더 적은 브레이킹 양을 이용해서 더 효율적으로 평속을 높여서 코너 진입 전에 추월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호, 신우진도 여기서 노려보면서 약간의 컨택과 함께 일단 앞서갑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유튜브에 여기서 그 사고 장면들을 많이 모아서 찍어서 올리는 그런 사람들도 실제로 본 적도 있고.
그렇죠. 역사적으로 긴 만큼 굉장히 많은 장면들을 배출해냈던 트랙인데 오늘의 이 슈퍼레이스에서도 굉장히 좀 그런 장면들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하겠습니다.
김규민이 또 벌, 또 한 번 사용을 하면서 지금 또 벌리거든요.
그렇죠. 어, 이거 완벽하게 벌려냈는데요. 물론 무기 자체를 사용하지 않은 아, 이 위권, 삼 위권 선수도 있긴 합니다만 아, 현재 이 거리 자체는 좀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네, 여러 가지 플랜들을 짜놓고 어떤 상황이 주어, 주어지고 닥쳤을 때 바로 그, 어, 네,
오호!
아, 잘 잡아냈어요.
김동준 선수가 충돌이 좀 있었죠.
네.
뒤에서.
약간의 컨택과 함께 흔들리는 장면이 있었고 차량 자체도 데미지가 누적이 되긴 했습니다.
자신만의 이제 독창적인 라인을 타기 위한 뒤에 절대 그걸 보여주지 않고 숨기려는 듯한 음. 것들이 좀 보여지는데, 예, 그걸 아마 인터뷰를 해서 물어본다고 해도 얘기를 안 해줄 것도 같거든요.
오호.
맞습니다.
확실히 그 부분은 본인만의 좀 비법이랄까요?
네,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일단 최유준 선수와의 장면, 주유진 선수와의 좀 경합 장면이었습니다.
어, 네. 자, 김범훈 위원님께서 잘 말씀해주신 내용인데 리얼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살짝 좀 거, 갭을 벌려놓으면 차가 정말 가깝게 지금 바로 보시는 화면처럼 가까이 있으면은 차의 거동이나 차의 어떤 타이어 상태나 이런 것들이 좀 보이기 때문에 적을 알면 나를 안다고, 예, 어떤 경쟁에 있어서 좀 많은 정보적인 참고가 되거든요.
오! 네.
그렇죠.
근데 갭이 좀 많이 벌어져 있으면 그걸 육안으로 좀 캐치하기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김규민이 한 번 더 썼거든요.
네,
다 썼습니다.
자, 이건 준비해온 전략이에요.
이거를 초반에 다 썼다. 네, 네.
예, 준비해온 전략이고요. 양정엽 지금 부스트.
그렇죠. 양정엽 선수도 피티피 사용과 함께 지금 추월을 성공해 냈고요.
아까 전에 김규민 선수의 이제 작전이 초반에 이제 다 써서 자리를 구축하고 어, 뒤에 후미권 선수들에게 이제 기술을 보여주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전달됐는데 과연 그게 이따가 독이 될지 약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갭이 그렇게 많이 나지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언급하신 대로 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노린 부분이 있습니다만 확실하게 좀 완벽하게 성공을 해냈느냐는 아, 후반까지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박윤호와
네. 자, 여기 지금 네.
약간 이거는 신경전이거든요.
임재혁인데요.
여기 지금 그렇습니다.
네, 전전 코너부터 살짝살짝 충돌이 있었고 박윤호 선수가 지금 블로킹 라인을 아주 적극적으로 타는데 임재혁 선수가 그걸 찌르니까 좀 약간 몸싸움이 좀 일어나고 있고요.
맞아요.
여기서도 브레이킹과 함께 노려봤던 임재혁인데 아, 그 직선 구간에서의 slipstream을 이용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만 박윤호가 내주진 않았고, 자, 김영찬이 한번 사용해 내면서 거리 자체를 살짝 좁힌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박윤호, 어허, 임재혁!
임재혁 사용 안 하고 추월했어요.
안 하고도 추월했어요. 안 하고 추월했어요.
어허, 이거 박윤호와의 거리가 완전히 벌어졌거든요.
자, 저희가 화면에 좀 놓쳤던 부분이 있는데, 아, 지금 사용하나요?
자, 두 선수가 동시에 현재 사용을 해줬습니다.
네.
네, 여기서 사용을 합니다.
다시 한번 오, 육 위권의 최준원과 박치현 선수인데, 자, slipstream 이용과 함께 다시 한번 좀 추월을 시도했습니다.
자, 최준원 좋네요.
최준원 빠르게 지나간 채로 안쪽에서 코너 브레이킹인데요.
참 이 코너의 R값이 어, 난이도가 좀 있어요. 아주 이제 고속으로 달리다가 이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에서 풀 브레이킹을 하면서 아주 느린 속도로 턴을 해야 되거든요. 최준원 선수, 네, 지금 부스, 부스트 사용으로 얻은 이득을 다시 반납하지,
어허! 아하, 여기서 안쪽 다시 한번 인코너인데, 야, 이거 주고받습니다.
네, <laughs> side by side네요. 자, 이거 좀 재밌죠? 네.
네.
박치현과 최준원 순위를 하나라도 끌어올리기 위한 두 명의 싸움이거든요.
자, 이러면은 부스트로 얻은 이득을 다시 반납하는 형국인데요. 최준원 선수 약이 바짝 오른다고 하죠. 이럴 때 약 올라요.
그렇죠.
패자부활전으로 가냐 못 가냐의 자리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제, 자, 지금 뒤에서 충돌을 한번 해주면서 나 왔다.
한순이라도 더 중요한 상황.
김영찬
김영찬 선수가 나
네, 김영찬 왔어요.
붙었어요.
왔다.
다 왔어요. 다
안쪽 코너 김, 어허, 이거
아!
왔어요.
약간 컨택이 있었고요. 푸싱 장면. 김규민 일단 자세를 잡고 나서 다시 한번 달려나갑니다.
김영찬 열 번째 랩에서 완벽하게 노려봤던 김규민인데,
여기서부터 slipstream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거든요. 김규민은 그걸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속도 자체 굉장히 빠르게 달려가고 있고 김영찬, 김영찬!
알고 있기 때문에 인코스로 블로킹을 하는 라인.
사용하지 않았네요.
자, 김규민.
네.
라인
오,
아, 김규민.
크로스!
라인 크로스 그대로 김영찬입니다.
네.
완벽하게 속여냅니다.
아, 이거 피티피를 아껴둔 채로 제쳐냈어요.
자, 그렇습니다.
레이스 하다가 정말 내 생각대로 내 의도대로 이런 것들이 물론 레이스가 동물적으로 감각에 의존해서 그렇게 어, 운영하는 선수들이 있지만 어떤 생각을 좀 하면서 추월 전략을 짜거든요.
음,
그게 먹혀들었을 때 이 쾌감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맛이 너무나 맛있습니다.
짜릿함. 자, 그 부분 자체 뭐 선수들이 물씬 느끼고 있습니다만 시청자분들에게도 전해졌을 만한 그런 명장면이었어요.
네. 국내 최고 수준의 선수들이 레이스를 하는데 일, 이 위를 다투는 선수들이 이런 추월을 보여줬다는 거 얼마나 흥분되는
네.
자, 여기서도 최준원이 박치현을 제쳐냈어요.
일입니까? 중간 보스 결정전이죠. 그렇죠?
네.
네, 사, 오, 육, 이. 네. 자, 신우섭 선수 아 멋지게 고속으로 네, 추월하는 모습.
그렇죠. 역시나 신우섭, 신우섭 선수 또한 피티피에 대한 사용과 함께 아하, 순위를 좀 노려봤었고요.
정말 이쪽에서 하드 브레이킹이 들어가고 릴리즈를 브레이크를 떼고 나서 살짝은 어, 예, 이, 지금 이 액션은 네, 약간 좀 aggressive한 좀 공격적인 그런 모션이 아니었나 좀 그렇게도 보여지고요.
음. 네.
좀
자, 다시
아, 다시 한번.
<laughs> 예.
한번 장면이 좀 나왔고요.
네.
자, 뭐 레이스에서 보면은 이런 약간의 신경전, 너 한 번, 나 한 번, 네. 당신이 나를 때린다? 그럼 나도 한 번, 너도 당해봐. 막 약간 느낌 그런 아닐 수도 있지만, <laughs> 네,
어우, 전 전면 유리가 다 깨졌어요, 지금.
예, 그래서 이 고래 싸움의
네.
네.
새우가 가장 좋게 됐거든요.
네.
이제 양기주 선수가 <laughs> 가운데 꼈어요.
아, 그럼요. 네, 네. 고래들이 싸우네.
인코스, 네.
그래서 안쪽까지 살짝 다시 한번 신우섭이 막아냈던 장면이고요.
고래들이 싸우네. 고래보다 더 큰 새우가 돼야겠다. 더 커졌다.
예.
네, 지금 그 상황 아닙니까?
아, 거칠어요.
<laughs> 네, 네,
거칠어요.
오.
예,
아, 거칠어요. 예.
자, 역시나 뭐 노리는 부분이 조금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주행 자체에 대한 자신감은 아, 여전히 같은 부분이었고요.
네.
자, 김영찬 선수가 이제 파이널 랩 아, 체커기를 받아내면서 일 위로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아홉 번째 라운드 팔십팔 번 김영찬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